급식 선생님, 돌봄 선생님, 방과 후 선생님. 이들은 학교에선 선생님으로 불리지만 모두 비정규직 노동자들입니다. 그동안 같은 공간에서 일하는 정규직 노동자들과의 차별을 줄여달라며 목소리를 높여왔는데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이를 정책에 반영해 줄 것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학교 급식실. 이곳에서 일하는 조리사 대부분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입니다. 최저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임금에 방학 중엔 무급으로 생활해야 하고 여기에 몇 해 전부터 급식실 폐암 산재까지 늘고 있어 안전에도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는 급식실의 폐암 산재와 높은 결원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인 대책은 마련되지 않아 죽음의 학교 급식실이라는 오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조는 기자회견을 열고 이번 대통령 선거를 계기로 학교 내 비정규직 저임금 구조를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저임금 구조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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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적 교육복지인 학교의 무상급식을 비롯해 방과 후 과정은 정권 교체 때마다 부침과 혼란을 반복하고 있다.
특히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 대다수가 여성이라며 매년 OECD 꼴찌를 기록 중인 성별 임금 격차 역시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노조는 서울 광화문 정부청사 앞에서 무기한 단식 농성에 돌입했고 대선 국면에서는 이 문제를 주요 의제로 제기할 계획입니다.
학교에서 돌봄 선생님이, 특수교육 지도사의 노동이, 교육복지사 상담사를 비롯해서 학교에 종사하는 모든 비정규직 노동자의 노동이 존중받는 이러한 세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비티비 뉴스 유철미입니다.